다음은 이제 비하인드 넥 프레스를 해볼 건데요. 역시 쉽지 않은 운동이에요. 그런데 가장 부상의 위험이 많은 게 비하인드 넥 프레스예요. 그래서 회전근개 중에서도 위쪽에 있는 어, 이쪽이죠. 이쪽에 있는 이제 내릴 때 저항선을 얘가 받아줘야 되는데 얘가 자칫하면 과하게 신전을 시키면 얘가 장력에 의해서 안쪽에서 극상근이 끊어질 수 있, 있으니까 걔, 걔 부담을 없앨 수 있도록 각도를 정해서 하셔야 돼요. 자, 그 정하는 각도가 다 말하죠. 이 선이 가장 안전한 각도예요. 그리고 저항값도 많이 실리고 수축점도 크게 가질 수 있는. 자, 한번 앉아볼까요? 내가 매번 그립성이 틀려지니까 그립에 마킹을 해놔야 돼. 그래야 내가 잡으면 바로 잡아서 운동을 할 수 있거든요. 매번 틀려지니까 마킹이 안 된 상태니까 내가 매번 다른 자극을 느낄 수밖에 없어. 자, 그립을 잡고 뒤로 훅 걸어서 앞쪽으로 돌려야죠. 자, 얘는 손목이 일자가 돼요. 뒤로 약간 약간 훅성으로 이렇게 받아줘야 돼요. 역시 똑같이 밀리터리 같이. 자, 중량을 지금 내, 내 손바닥에 다 받고 있죠. 그렇죠? 얘를 일자, 일자로 하게 되면 손목뼈로 받기 때문에 밀 때 좀 컨트롤점이 이게 쉽지가 않아요. 그래서 얘를 살짝 뒤로 후방 쪽으로 주고 됐어요. 그러면 어때요? 접지가 좋죠? 네 개가 다 붙었단 말이에요. 그러면 내가 힘을 쓸 때 이 물체를 밀 수 있는 전달력이 더 강해지는 거죠. 컨트롤할 수 있는 능력이. 자, 천천히 내려볼게요. 자, 얘로 수평, 네 개의 수평점을 가지고 내려요. 그렇죠. 자, 지금 귀, 귓볼까지 왔을 때 보시면 얘는 약간 벌어져 있죠. 예. 자, 거기서 밀어볼게요. 하나, 둘, 셋. 얘로 받으면서 역시 토크를 이렇게 걸어야겠죠. 하나, 다시 넷.
운동 방법은 프레스를 여러 가지 갖고 계시는 게 좋아요. 왜냐하면 자극점이, 자극점을 바꿔서 바꿔서 이렇게 주고받으면서 운동을 하다 보면 일단 내가 계속적으로 사용돼, 사용했던 똑같은 운동들은 얘가 적응력이 생겨버려요. 그래서 운동에 대해서 그, 그거 이상은 효율적으로 이렇게 발달을 시키려고 하지 못하는 운동성들이 낮아지니까 그런 것들을 운동 방법을 통해서 바꿔주면 운동성, 운동성들을 바꿔가면서 이제 충격을 번갈아가서, 번갈아서 주다 보면 좀 더 나은 충격들을 주니까 정체기에서 벗어날 수 있어요. 그러니까 운동을 항상 정체기에 오는 건 똑같이 하는 사람들은 정체기에 와요. 왜냐하면 그거에 한계성이 있으니까.
요즘 이제 애들 보면은 선수들이 가동 범위에 대한 그런 경쟁 같은 구도같이 보이거든요.
네, 네, 네,
예, 비하인드든 덤벨 프레스든 가동 범위를 많이 움직이는 게 본인이 운동을 잘한다고 생각하고 이렇게 그런 걸 홍보하는 친구들도 있고 그렇거든요.
네. 아, 가동 범위는 유연성의 차이이기도 해요.
예.
그래서 타고난 유연성이 좋은 사람들은 가동 범위가 좋을 수밖에 없어요. 왜냐하면 네. 늘리는 근육들의 활성화가 많이 돼 있고 근막이 그만큼 적응이 돼 있다는 거니까 가동 범위를 최대한 최대 가동 범위를 가진다는 건 내가 내 유연성에 대한 가동 범위를 최대 가동 범위로 가져야 되는 게 맞아요.
네. 네네.
왜냐면 나는 각이 삼십 도 각밖에 내릴 수 없는 각인데 유연성이 최대, 최대 토크점이 근데 얘를 무리하게 십오 도를 더 내린다고 해가지고 얘가 과연 부상으로부터 안전할 수 있을까요?
네.
그러니까 내가 가동, 내가 가동 범위를 늘리는 방법도 여러 가지가 있어요. 스트레칭 능력이나 아니면 근막의 이완을 통해서 내 가동 범위를 늘려주고 그런 것들을 토대로 해서 점증적인 가동 범위를 늘려가는 것이 맞지.
네. 네.
내가 처음에 내 몸을 모르는 상태에서 제가 최대 가동 범위가 이 정도니까 나는 최대 가동 범위를 여기까지 가져야 돼라는 생각을 가지시면 굉장히 위험한 생각이에요. 그러니까 내가 가진 가동 범위가 내 개, 그러니까 내 운동을 하기 위한 내 체형에 맞는 가동 범위가 내가 지금 운동해야 될 가동 범위고, 그거를 늘리기 위한 수단으로는 근막 이완이나 어떤 이완력을 높이거나 수축감을 더 강하게 만드는 가동 범위를 만들 수 있는 방법들을 찾아서 내가 수행함으로써 그런 것들 가동 범위를 늘려 나가시는 게 정확하게 맞는 것 같습니다.
네. 네. 예.